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내가 투자한 주식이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21%나 폭락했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런 충격적인 사건의 한가운데 있는 아주 흥미로운 기술 기업이죠. 프리퀀시 일렉트로닉스 FEIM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숫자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정말 충격적인 숫자죠? 마이너스 21%. 프리퀀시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단 하루 만에 겪은 주가 하락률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이건 그냥 회사가 망해가고 있다는 끔찍한 신호일까요? 아니면 아는 사람만 아는 진짜 보석을 헐값에 주워 담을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일까요? 그래서 오늘 이 미스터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먼저 21% 급락 사태의 원인부터 알아보고 이 회사가 대체 뭐 하는 곳인지, 그리고 재무적으로는 튼튼한지, 또 미래 성장 가능성은 어떤지 차근차근 살펴본 뒤에 마지막으로 이게 기회일지 함정일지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바로 9월 11일에 있었던 1분기 실적 발표였습니다. 이 발표가 딱 나오자마자 주가는 그냥 수직으로 곤두박질 쳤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점이 뭐냐면 이 회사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엄청 잘 나갔다는 거예요. 보세요. 2025년 전체로는 매출이 26%나 늘었거든요. 정말 환상적인 한 해를 보냈죠. 그런데 갑자기 1분기에 매출이 12% 넘게 줄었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시장이 패닉에 빠질 만도 하죠. 물론 회사 CEO는 바로 진화에 나섰습니다. 이거 사업에 문제 생긴 거 아닙니다. 그냥 타이밍 문제예요. 정부 계약금이 이번 분기가 아니라 저번 분기에 좀 땡겨서 들어온 것뿐이고 우리 수주 잔고는 빵빵합니다. 연간 전망 그대로 갑니다. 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했죠. 아니, 그럼 대체 이 프리퀀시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뭐 하는 곳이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지금부터 이 회사의 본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요. 세상에서 제일 정확한 시계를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쓰는 인공위성, 군사용 GPS, 뭐 이런 최첨단 장비들이 서로 시간을 딱 맞추려면 이런 초정밀 시계가 필수거든요. 이게 없으면 다 그냥 고철덩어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가 무슨 어제 오늘 생긴 스타트업이 아니에요. 연혁을 보세요. 1961년 설립됐습니다. 와, 거의 60년이 넘었죠? 심지어 80년대, 그러니까 GPS 시스템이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핵심 부품을 공급해온 말 그대로 이 분야의 살아있는 역사 같은 회사입니다. 매출 구성을 보면 이 회사의 성격이 딱 보입니다. 무려 80%가 국방 그리고 우주 분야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주고객이 정부라는 거죠. 이게 엄청난 안정성의 원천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오늘 우리가 본 것 같은 변동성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시끄러운 분기 실적 발표 뒤에 숨겨진 이 회사의 진짜 재무 상태는 어떨까요? 이걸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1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2천억 원이 넘죠. 이게 뭐냐고요? 이미 계약해서 앞으로 들어올 돈, 그러니까 수주 잔고입니다. 당장 일감이 없어서 걱정할 회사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미래 먹거리가 이렇게나 쌓여 있으니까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재무제표를 뜯어보면 정말 탄탄해요. 현금도 1200만 달러 이상 빵빵하게 쌓아두었고 빚도 거의 없어요. 수익성도 괜찮고 연간 성장률은 아까 보셨다시피 26%로 아주 훌륭하죠. 그러니까 2분기 실적 하나만 보고 이 회사 망했다고 하기엔 펀더멘털이 너무나도 튼튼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경영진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회사 주가 너무 싸다. 이걸 말로만 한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줬죠. 바로 실적 발표 직전에 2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70억 원어치의 자사주를 사들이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건 정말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이죠. 하지만 이 회사의 진짜 투자 포인트는 과거의 안정성이 아니라 미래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해요. FFIM은 미래를 바꿀 두 개의 거대한 흐름에 제대로 올라타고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우주 경쟁 2.0입니다. 스페이스X 같은 민간 기업들이 수많은 위성을 쏘아 올리고 있죠. 그 위성 하나하나에 바로 이 회사의 초정밀 시계가 필요합니다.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양자 sensing이라는 훨씬 더 미래 기술이에요. 이건 측정 기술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회사는요, 단순히 기술 개발만 하는 게 아니에요. 뉴욕에서 양자 sensing summit이라는 큰 행사를 직접 개최합니다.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앞으로 이 분야는 우리가 이끌어가겠다는 시장에 던지는 출사표나 다름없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을 모았습니다. 그럼 결론을 내릴 시간이죠. 21% 폭락한 지금의 FEIM. 과연 이건 싸구려가 된 보석일까요? 아니면 그냥 함정일까요? 양쪽 주장을 한번 들어보시죠. 일단 숫자만 보면요, 명백히 쌉니다. 주가 수익 비율 PE가 11배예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동종 업계 평균이 17.5배니까 다른 회사들보다 거의 40% 가까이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회사를 잘 아는 소수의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지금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는 분위기가 아주 강합니다. SNS 같은 데 보면 숨겨진 보석이다, 인생 매수 기회다, 이런 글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이 표가 지금 상황을 딱 보여줍니다. 강세론자, 그러니까 좋게 보는 쪽은 이렇게 싼데 수주잔고도 빵빵하고 미래 성장성도 확실하다라고 주장하죠.
반면에 약세론자, 안 좋게 보는 쪽은 그래봤자 정부 계약에 너무 의존하고 실적이 들쑥날쑥해서 불안하다고 반박합니다. 여기서 약세론자들이 말하는 가장 큰 리스크가 바로 이 불규칙성, 영어로는 lumpiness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정부 계약이라는 게 한 번에 크게 들어오고 또 한동안 잠잠하고 이런 식이다 보니까 매출이 언제 들어올지 예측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분기 실적이 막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속이 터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이 회사의 미래, 즉 차세대 우주기술과 양자기술의 성장에 올라타기 위해서 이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을 견뎌낼 수 있겠는가? CEO의 말처럼 이건 그냥 타이밍 문제라는 일시적인 소음일까요? 아니면 더 큰 문제의 시작을 알리는 위험 신호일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FEIM 투자의 성패를 가릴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